예, 문갑식의 진짜 TV입니다. 예. 참으로 정신없는 하루가 되고 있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그 한국 토지주택공사 LH 직원들의 3기 신도시 투기 의혹으로 시작된 부동산 문제를 놓고 부동산 적폐청산과, 제 말 들리십니까? 제 말 들리시면은 손 좀 들어주세요. 제 말 들리시면은 손 좀 들어주세요. 지금 마이크를 제가 달아봤는데 제 말 들려요? 예. 부동산 문제를 놓고 오늘 수석보좌관 회의를 했는데 들립니까? 예, 예, 잘 됐네. 예? 좀 작게 들려요? 더 크게 들리는데. 예. 왕창 왕창 올렸는데요, 오늘. 예. 잘 들리죠? 예. 아이, 이놈의 마이크 등. 지금 뭐라고 했냐면요. 방금 전에 부동산 적폐청산과 투명하고 공정한 부동산 거래 질서 확립을 남은 기간 동안 핵심적인 국정과제로 삼아 강력히 추진하겠다고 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만한 것 단어는 적폐, 공정, 질서, 강력 이 단어죠. 예. 일부 LH 직원들이 투기 의혹 사건을 접하면서 국민은 사건 자체의 대응 차원을 넘어서 문제의 근원을 찾아내고 근본적인 대책을 요구하고 있다. 여기서부터 우리나라 한글이 이제 뜻이 변하기 시작하죠. 지금 LH 사태로 인해서 국민들이 폭발한 것은 LH 사건 때문에 폭발한 게 아니에요. 예, 그동안 누적된 것이, 누적된 그 불만들, 그리고 잘못된 정책에 의해 누적된 불만들이 갑자기 마그마가 이제 터질 곳을 찾다가 화산의 주봉 옆에 있는 LH라는 사태가 갑자기 쫙 열리면서 부동산 문제가 폭발하기 시작한 거죠. 이 진단부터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제 생각에는요. 지금 그럼 4년 동안 잘해왔는데 LH 사태 때문에 부동산이 이렇게 국민들이 분노하고 그럽니까? 분노는 취임 시작 전 후부터 시작됐죠. 마치 무슨 LH 사태가 사건의 시작인 양 말씀을 했는데 지금까지 25번의 대책을 내놓을 동안 정부는 그것을 그냥 정상적이라고 생각하는 모양이죠. 남한테 핑계대는 거죠. 물귀신 작전. 부동산 적폐의 청산까지는 엄두를 내지 못했다? 그러면 죄송합니다라고 얘기해야죠. 지금 정권에서 무서운 것이 뭐가 있어요? 180석에다가 대통령의 강력한 권한 행사. 더 이상 무엇을 바랍니까? 사법부마저 친정권적이고 검찰마저 지금 북적북적 하는데 부동산 적폐의 청산까지는 염두를 못 뒀어요. 그럼 그동안 내놓은 25번의 대책은 다 뭔데요? 아, 부동산이 정상적이니까 이렇게 해야지 하다가 LH 사태가 딱 열리니까 드디어 국민들이 분노하구나. 그 전까지는 아니었는데 왜 그러지? 남은 1년 동안 좀 피곤하긴 하겠지만 그냥 내가 조용히 대처해야지. 이 뜻입니까? 부동산 적폐청산이 우리 정부를 탄생시킨 촛불 정신을 구현하는 일이에요. 부동산 적폐 때문에요. 그 정권을 탄생시킨 촛불 정신이 사라져버렸어요. 불타버렸어요, 지금. 그걸 아셔야죠. 불타버렸잖아요. 어디 있어요, 지금? 뭐 잔불은 남아있겠죠. 잔불은. 예. 그러나 그것이 무슨 방금 생긴 것처럼 이제 부동산 적폐청산을 남은 1년 기간 동안 다 한다고 그게 됩니까? 그리고 여러 분야에서 적폐청산을 이루어왔대요. 그 적폐청산이 뭔데요? 전직 두 대통령 구치소에 가두고 전직 대법원장을 비롯해서 사법부 요인들 닥달하고 전직 국정원장들 여럿 잡아놓고 안보실장 국방부 장관 잡아놓고 그리고 뭐 했어요? 역사논쟁만 벌였잖아요. 아무 필요도 없는.
우리나라 정권이 뭐 탄생한 게 몇 년이내가 뭐가 중요해요? 그게 중요해요? 3.1운동 때인 1919년, 예, 3.1운동 때가 되든 45년 해방이 되든 48년 정부 수립이 되든 그게 무슨 상관이냐고요 지금 와서. 근데 그걸 적폐청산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주도 4.3 사건, 여순 반란 사건, 대구 폭동, 예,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 동학 농민전쟁까지 올라갔잖아요. 1890년 그때까지. 그게 지금 적폐청산이라고 자랑하는 겁니까? 자, 보세요. 그저 부동산 시장 안정에 몰두하고 드러나는 현상에 대응했을 뿐이라고 할 수 있다. 안정에 누가 이게 몰두했어요? 부동산 시장 안전에 뭘 했어요? 지금 부동산 시장 위험하다는 얘기가 벌써 재작년부터 튀어나왔죠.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예, 주무시다 일어난 사람이 방향을 못 잡듯이, 예, 참나. 그리고 부동산 적폐청산이 우리 정부를 탄생시킨 촛불정신을 구현한대요. 촛불정신이 뭔데요? 그분들이 중산층 이하라는 건 다 아실 거 아니에요. 촛불 든 사람들. 그 사람들부터 타버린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부동산 문제를 놓고 여야가 대립하는 상황에 대해서 이 사안을 정쟁의 도구로 삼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coughs> 정쟁의 수단이 되려면요, 기본적으로 세력이 팽팽해야 정쟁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정쟁은 정치적인 투쟁이면 다퉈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다툴 분위기입니까? 180석까지는 당하고 100석까지는 당하고 180석이 아무거나 다 해왔잖아 지금. 별의별 수사 다 하고 다 뭉개고 촛불 든 사람부터 다 타버렸죠. 그렇죠. 예. 정쟁의 도구가 돼요 지금? 이게 지금 저 국민의힘에서 시작된 문제입니까? 무슨 국민의힘에서 시작돼요? 시작되기는 서민부터 시작됐지. 그럼 집값을 국민의힘이 올렸어요? 자기들이 올려놓고서 뭐 지금 와서, 예, 정쟁의 도구로 삼지 말아달라. 아니, 다툴 수준이 되냔 말이에요. 180대 100이.
그리고 우리 정치가 오랫동안 해결해 오지 못한 문제이며 함께 해결해야 될 과제다. 뭘 오랫동안 해결되지 못한 문제예요. 앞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명박 대통령하고 박근혜 대통령 때는 집값이 이랬습니까? 1차적으로 올려놓은 게 누구예요? 현대사에서. 누구예요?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때 아니에요, 노무현 때. 저 무슨 행정 도시 수도 만든다고 대전으로, 대전이 어디야? 세종시인가 만들어갖고 무지막지하게 돈 뿌려갖고 농민들이 옳다거나 이거는 기회는 찬스다. 와장창. 강남에 뭐 빌딩이고 무슨 아파트고 싹쓸이 했잖아요. 그래갖고 지금 한 3배 먹고 계시겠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무슨 우리 정치가 오랫동안 해결해 보지 못한 문제예요. 이 정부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지. 뭐 또 함께 해결해야 돼. 불질른 사람이 해결해야지. 누구하고 함께 또 발목 잡는 거예요. 누구랑 함께 할 건데요. 지금 국민들이 피해자인데. 오늘 아침에 뉴스도 못 봤습니까? 부동산 공시지가 저렇게 올려놓으면은 서민들이 당장 내야 될 세금이 많고, 팔려 그래도 양도세가 가로막고, 보유하면 보유세 종부세 내고, 어디 숨 쉴 구멍도 안 뚫어놓고 그냥 들이조지니까 올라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또 이래요. 국회도 이사 공급 대책을 뒷받침하는 입법에 속도를 내므로써 서민들의 주거 안정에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사, 예? 뭘 누가 들었어요? 예. 아, 야마 돌았다. 이사 공급 대책 철회하고요. 한시적으로 180명의 특별법 만들어서 향후 한 2, 3년간은 무슨 종부세를 낮추고, 예? 그 다음에 1가구 2주택자는 빨리 처분할 수 있도록, 1가구 2주택만 있겠어요? 3주택, 1가구 다주택자는 한시적으로 양도세를 낮춰줄 테니까 빨리 시간 내에 팔아라. 그렇지 않으면 그때는 가중처벌하겠다 라고 숨통을 틔워줘야 될 거 아니에요.
저 같은 사람도 지금 세금 못 내서 죽겠는데 무슨 엉뚱한 소리를 하고 계세요. 무서워. 뭐 우편함에 뭐가 들어왔나 보기만 하면. 무슨 정쟁의 도구를 삼고 적폐청산을 강력 추진해. 오죽하면 지금 그 대통령이 되면은, 예, 대통령이 되면은 그 농부를 겸업하지 못한다는 법까지 올라왔어요. <laughs> 예? 대통령에게는 농부를 할 수 없는, 예, 직업 금지까지 하는 법안이 올라왔잖아요. 예? 아휴, 정말 왜 이렇게 같은 한글을 쓰는 사람들인데, 예? 어쩌자고 이렇게 몰아치는지. 같은 한글을 쓰는 사람인데, 예. 뭐 보기만 하면 막 신경질 내고 국민한테 며칠 전부터 갑자기 신경질 내시잖아요. 예? 짜증이 듬뿍 담겨 있어. 어? 듣는 사람 무서워 죽겠어요. 저러다 저분이, 예, 무슨 일을 벌일지 무서워. 좀스럽게 굴지 말라 그래서 자꾸 좀스럽게 구니까 정쟁의 도구로 삼지 말라면서 인상이 처음에는 이 변해가. 그 보는 국민들이 아이고 저거 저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 아이고, 짱 박혀 있어야지. 아니 아무리 밑에서 써준 사람이, 예, 써준 사람 걸리 그냥 읽는다고 해도 책임은 자기한테 있다고 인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맨날 누구 보고 인정하라 사과하라 해놓고 사과하면 진정성이 안 담겨 있다. 진정성을 담아서 사과하라. 진정성을 담으면, 예, 또 무슨 이죽거리는 웃음소리가 들리는 듯 다시 해봐. 이러면 안 되죠. 우리나라 국민들이 뭘 원했습니까? 편안하고 안전하고, 예, 세금 적게 내고 이게 편안하게 사는 거 해주세요라고 그때 뽑았을 거 아니에요. 뭐 했어요? 도시 농부 하시느라고 정신이 없으셔갖고, 예, 방관하다가 지금에야 와서 갑자기 인상을 팍 쓰면서 며칠 새에 좀 더 심해진 것 같아요. 갑자기 인상을 팍 쓰면서 좀스럽게 굴지 말고 그만하시죠. 이 소리 우리가 글로 봐서 모르지 말로 들으면 엄청 겁나는 얘기예요. 좀스럽게 굴지 말고, 어?
그만해야지. 이러는 거랑, 그래서 좀스럽게 울지 말고 그만들 두시지요. 이거랑 어감이 완전히 물 드시지요. <laughs> 예, 죄송합니다. 아이 참 정말 답답해서. 이렇게 한글을 한글로서 의미를 알고 쓰는 사람이 이 정권에 별로 없어요. 한양대학교 법대 나오셔서 사법고시 학교에서 판사 지내시고 국회의원을 5번이나 지내시고 심지어 법무부 장관까지 지내신 분이 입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무소불위 권력을 70년간 누린 검찰은 암 환자와 같다. 고름이 켜켜이 쌓여있는 환자인데 아쉽게도 저는 복개만 했다. 복개라는 게 뭐예요? 칼로 쭉 쬐던 거를 덮어서 꼬매는 게 복개잖아요. 예? 청계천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이 복개한 게 그게 복개예요. 위생상 안 좋으니까 그 위를 덮어서 복개하고, 천변에 있던 주민들이 이제 광주, 경기도 광주 대단지로 이주한 게 그게 복개예요. 고름이 켜켜이 쌓여 있는데 복개만 했어요? 개복을 했겠지. 개복을 해놓고 도려내고 꿰매야 하는데 수술을 못했대. 이러자 당장 국민들 입에서는 추미애 전 장관이 검찰을 복개천으로 만들려나. 지난번에는 헌법 제12조도 모르더니 이번에는 개복과 복개의 차이도 구분 못하고 있다. 여성신문하고 인터뷰한 걸 자기가 스스로 올렸는데요. 검찰은 암 환자와 같습니다. 고름이 켜켜이 쌓여있는 환자인데 아쉽게도 저는 복개만 했어요. 도려내고 꿰매야 하는데 수술을 못했습니다. 이렇게 심각한 환자라는 사실을 세상에 드러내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암 환자들이 그렇게 우습습니까? 추미애 전 장관? 암 환자랑 검찰을 왜 비교해요? 지금 암 환자들 암에 시달려서 이제나 저제나 하고 통증이 매일 몰려오면 진통제 맞으면서 하루하루 지위가 높던 낮던 재산이 많던 적던 암에 걸리면 가족 전체들이 고생을 하게 돼 있죠. 본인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검찰이 암 환자 같아요? 암 환자 비하 발언하는 겁니까? 예? 암 환자가 항상 고름이 켜켜이 쌓여있고 도려내고 꿰매야 하는 대상이에요? 암 환자가? 이걸 법무부 장관이라는 사람 입에서 얘기해요? 만일에 야당에서나 아니면 다른 언론에서 이 소리 했다가 또 암 환자들 연대 지어갖고 나오겠네. 비교를 해도 왜 검찰을 암 환자에 비교해요? 어? 왜 암 환자에다 비교를 하냐고. 검찰은 문제가 많았습니다. 뭐 이 정도로 하면 되는데 암 환자를 왜 비교해? 그 비교 자체가 틀리니까 개복을 복개라고 하는 거지. 뭘 읽어도 제가 지금 읽은 게 둘, 넷, 다섯 줄. 다섯 줄에 틀린 용법이 다 한두 가지가 아니야. 검찰은 암 환자와 같습니다. 고름이 켜켜이 쌓여있는 환자. 암 환자한테 고름이 켜켜이 쌓여있는 거 입증할 수 있어요? 암 환자면 다 고름이 켜켜이 쌓여있어요? 근데 복개를 했어요, 그걸? 자르지도 않았는데. 복개하고 도려내고 꿰매야 돼요? 수술을 못했습니다. 이렇게 심각한 환자라는 사실을 세상에 드러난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암 환자들을 저 사람 암에 걸렸다라고 세상에 드러내는 게 의미가 있습니까? 말 똑바로 써야지. 내가 트집 잡는 게 아니라 말 똑바로 써야지. 이게 말입니까? 뭡니까? 한글이 이래요? 아, 참나. 뭐 부동산 적폐청산 강력 추진. 정쟁 삼지 말라. 누가 정쟁을 해요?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놓고서. 정쟁이 된 적이 어딨어? 일방적으로 당했지. 우파가 좌파한테. 별이 별거 다 해놨잖아요. 국회 상임위원장짜리 싹쓸이 해가고 심심하면 자기들 법끼리 모여서 법 통과시키고 검찰을 없애네 마네 온갖 요란을 떨고 칼춤을 추더니 결국 제일 중요한 민생과 관련 있는 부동산 문제에서 걸려갖고 자빠진 주제에 지금에서 부동산 적폐의 청산까지는 엄두를 내지 못했대. 왜 엄두를 못 내요? 이 정도 권력이면 왜 엄두를 못 내요?
맨날 이러다가 말이야 또 이상한 놈도 하나 있더라고. 예. 누구냐면요. 참. 검찰총장 추진위원회에 왜 한겨레신문 논설위원이 올라갔어요? 어? 검찰총장 추천위원회에 왜 한겨레신문 기자가 들어가 있냐고요. 참 골 때리네. 얘는 결국 자기 스스로 포기했대요. 왜? 내부에서 여론이 안 좋으니까. 무슨 언론이 자기 총장을 추천해. 그러면 그게 그야말로 적폐가 되는 거죠. 저 기자가 나를 해줬으니까 내가 잘 해줘야지. 그거 준다고 받은 놈도 웃기지. 지금에야 이제 뒤늦게 못하겠다고 했다지만. 그리고 지는 맨날 그 윤석열 총장 칼럼에서 비판하다가 지금 논란이 됐어요. 현직 기자가 왜 거기를 가느냐 하고 회사 내에서도 불만이 있으니까 갑자기 저 안 하겠습니다. 안 하는 게 당연하지. 아휴, 정말 한심해서 나라 돌아가는 꼴이 적폐청산이지. 정말 왕짜증나네. 어? 왜? 이것도 제가 추천했나? 김의겸 흑석거사가? 어? 흑석거사가 아유, 지금 한겨레 중에서는 그 걔가 제일 충성파입니다. 난 들어보지도 못한 이름인데, 제가 현역 활동할 때도 무슨 칼럼을 썼는지 제 기억이 없으면 별로 없는 거야. 참. 박상기 전 법무부 장관 이런 얘기했죠. 윤석열 전 총장이 언론사 사주와 만남을 가졌다. 그거 아주 안 좋은 톤으로 비판해놓고 언론사 현직 논설위원을 총장 추천위원회에 넣어놨어? 난 또 그거 처음 들었네. 하여간 적폐청산 와중에서 뭐 하나 얻어먹으려는 놈들은 들깨대처럼 몰려들고 하이에나 떼처럼 몰려들고 힘없는 국민들만 뭉게뭉게 당해서 예? 괜히 뭇매를 맞고 있어. 괜히 그 죄 없는 국민들만. 빨리 이번 달에 저 공시지가 나오는 거하고 내려요. 돈 못 내겠다니까 힘들어서. 어? 보유세도 좀 내리고 양도세도 내려서 집 많은 사람 빨리 팔게 만들어. 참나. 돈 없다고 세금 낼 돈. 지금 자동차세도 못 내고 지금 차 못 내고 나 그 구청에서 몇 번이나 경고 먹었어. 일부는 내고 지금 재산세는 내고 이거 아직 못 냈어. 카니발. 언제 와서 빨간 딱지 붙일지도 몰라. <laughs> 그러면 카니발 방송이 함께 사라져. <laughs> 예? 야, 진짜 미치겠다. 여기 빨간 딱지 딱 붙여놓으면 어? 이거 뭐야 아침에. 이게 뭐예요? 어허, 핸들에다 빨간 딱지 붙였는데 어? 너 이거 뜯으면 작살난다. 아니 그 제가 방송을 해야 돈을 번. 그 전에 뭐 했어? 미리미리 준비해야지. 세금 낼 돈은 미리미리 준비해야지. 아유, 저는 영세 자영업자인데. 영세? 어? 뭐 별로 이렇게 얼굴이 영세처럼 생기지 않았. 아닙니다. 사실은 제가 거지입니다. 거지야? 어쩐지 차 내부도 청소도 안 하고 좀 깨끗하게 쓰고 살아라. 무슨 땅콩 껍질 있고 비닐 있고 말이야. 어? 뭐 하는 거야 당신? 죄송해요. 왜 내라는 세금 안 내? 아, 이거 근데 운항도 별로 안 하는데 이렇게 세금을 몇만 원씩 내니까. 어허, 대출 받아서 내. 아유, 은행에서는 지금 오히려 저 마이너스 통장 한도 줄여갖고 지금 또 줄었는데요. 그랬어? 그럼 내가 어떻게 한번 풀어주면 낼 의향이 있어? 아유, 풀어주시면 제가 내야지. 요 빨간 딱지부터 좀 떼주세요. 딱 일주일이다. 일주일이요? 너무 짧은데. 어허, 다 알고 왔어. 뭘 알고? 너 맨날 여기 저 우측에 앉아갖고 떠들고 있잖아. 그걸 어떻게 하세요? 나도 가끔 보니까, 어? 조심해. 예. 아휴, 부동산 적폐청산을 사실 엄두조차 못 냈다고 하니까 정말, 제가 좀스럽고 그만해야 되겠습니다. 예. <laughs> 문갑식의 예, 진짜 TV. 예. 2분 후에 또 마이크 열었으니까 2분 후에 제가 또 새로운 뉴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